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설교문, 버티게 하는 힘 복음인데요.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20절 말씀에 기반한 내용입니다. 이걸 같이 좀 자세히 살펴보려고 해요. 역경 속에서 우리를 정말로 버티게 하는 힘이 뭘까? 설교자가 말하는 그 복음의 의미가 뭘까? 같이 한번 파헤쳐보죠. 특히 그 기댈 언덕이라는 표현하고 로마 군인 신발 비유가 나오는데 이게 좀 흥미롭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그 카우아이섬 연구 있잖아요. 그 결과를 영적인 이야기로 이렇게 가져와서 설명하는 방식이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. 단순히 뭐 심리적으로 누가 날 지지해준다 이건 넘어서서 복음 그 자체가 어떻게 우리의 실질적인 버팀목이 되는지 이걸 파고드는 게 이 설교의 포인트 같아요.
네, 설교 초반에 그 회복 탄력성 책 이야기 나오면서 카우아이 섬 연구 소개하잖아요. 아주 안 좋은 환경에서도 애들이 잘 클 수 있었던 게 결국 무조건적인 지지자, 그러니까 기댈 언덕 덕분이었다. 이걸 이제 영적인 싸움으로 가져와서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딱 붙들어주는 기댈 언덕이 바로 복음이다. 이렇게 딱 제시를 하더라고요. 아, 이게 그냥 위로나 격려 차원이 아니라 뭔가 더 근본적인 힘을 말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리고 그 복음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힘이 되는지를 설명하려고 이제 로마 군인 비유를 쓰는 거죠. 에베소서 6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그 원래 모델이 로마 군인이었으니까요. 그 군인들이 신었던 신발 이름이 칼리가인데 그 신발 밑창에요. 징 같은 게 박혀 있었어요. 요즘 축구화 스터드처럼요. 이게 땅에 발을 아주 단단하게 고정시켜줘서 막 격렬하게 힘싸움할 때도 뒤로 밀리지 않고 버틸 수 있게 해줬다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그 신발의 기능 자체가 복음의 역할에 대한 비유군요. 미끄러운 데서 스파이크 박힌 신발 신으면 안 넘어지듯이 복음이 우리를 뭐 악한 세력의 공격이든 삶의 어려움이든 그런 상황 속에서 영적으로 미끄러지거나 넘어지지 않도록 딱 발을 딛고 서게 해준다 이런 의미네요. 본문 에베소서 6장 15절에서는 이 신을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 이렇게 부르고요.
바로 거기서 평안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정확히 잡는 게 중요합니다. 설교자분도 강조하시는데 이게 그냥 내 마음이 고요하고 평온한 상태, tranquility라기보다는 하나님하고 우리 사이에 깨졌던 관계가 회복된 상태, 그러니까 화평, peace with God이라고 봐야 한다는 거예요. 골로새서 1장 20절 말씀처럼 예수님의 그 십자가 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, 즉 평화가 이루어졌다. 이게 복음의 핵심 내용이라는 거죠. 이게 또 로마서 1장 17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의가 바로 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설명하고도 딱 연결이 되고요.
아, 그렇군요. 그러면 하나님과의 화평 상태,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이 사실 자체가 어떻게 영적 싸움에서 발을 단단히 고정시키는 신발 역할을 할 수 있는 걸까요? 그게 왜 그렇게 강력한 힘이 되는 거죠?
네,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이 화평은 비유하자면 법정에서 너 무죄 이렇게 땅땅땅 판결받은 것과 같아요.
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치렀기 때문에 사탄이 더 이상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"야, 너 죄인이잖아, 너 자격 없어" 이렇게 정죄하거나 고소할 법적인 근거 자체가 사라진 거예요. 이게 바로 흔들리지 않는 발판이 되는 거죠. 내 감정이나 상태가 어떻든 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객관적으로 회복되었다는 이 사실, 이게 우리가 버틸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근거, 뭐랄까 설교자 표현대로라면 우리의 든든한 뒷배경 또는 백이 되는 셈입니다.
와, 그렇군요. 이렇게 바른 복음, 즉 하나님과의 화평이라는 이 사실이 우리를 딱 세워주는데 만약에 이 복음의 핵심 내용이 왜곡되면 어떻게 될까요? 이게 위험할 수 있겠네요. 설교자도 바로 이 부분에서 이란 문제를 좀 짚어주시더라고요.
맞습니다. 복음의 내용이 틀려버리면 그 힘을 잃어버리니까요. 설교에서는 예시로 그 구원파 이단을 좀 언급하셨어요. 그들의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 어떤 특별한 영적 체험이나 깨달음 같은 걸 구원의 유일한 증거인 양 막 강조하고 그러면서 죄사함 받은 이후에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, 즉 성화의 중요성은 약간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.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자기들의 이익을 챙기는 쪽으로 가기 쉽다고 지적해요. 로마서 16장 17절 18절 말씀도 딱 그거죠. 복음의 교훈을 거슬러서 분쟁 일으키고 자기 배만 섬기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을 잘 살피고 떠나라고 경고하잖아요.
아, 결국 왜곡된 복음은 마치 밑창의 징이 다 빠져버린 신발처럼 진짜 어려운 순간이 닥쳤을 때 우리를 전혀 지탱해주지 못하고 그냥 무력하게 만들어버릴 수 있다. 이런 경고로 들리네요.
정확합니다. 반대로 생각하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그 바른 복음, 진짜 복음을 제대로 알고 믿을 때 그 복음의 내용 그 자체가 능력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를 어떤 상황에서도 든든하게 서게 하는 평화의 신발이 되어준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설교는 복음이 단순히 머리로 아는 교리가 아니라 우리 신앙과 삶 전체를 떠받치는 흔들리지 않는 보루이자 실제적인 버팀목이라는 걸 아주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.
네, 오늘 살펴본 내용의 핵심을 정리하면 이거네요. 설교자는 복음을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 굳건히 설 수 있게 하는 힘, 그 근원을 우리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화평이라는 객관적인 사실에서 찾고 있다는 것. 마치 로마 군인의 징 박힌 신발처럼 이 복음이 현실의 어려운 문제들 속에서 우리 발을 단단히 붙들어준다. 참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.
네. 복음이 그냥 아는 지식을 넘어서 실제 삶의 전투 현장에서 우리가 신어야 할 평화의 신발이라는 비유가 참 와닿습니다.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. 오늘 여러분 각자가 마주하고 있는 구체적인 어려움 혹은 영적인 싸움이 있으실 텐데요. 그 속에서 이 하나님과의 화평이라는 흔들리지 않는 사실에 기반한 신발을 지금 어떻게 실제로 신고 계신가요? 이 평화가 내 마음 상태나 감정의 기복에 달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신 변하지 않는 그분의 행동에 근거한다는 것을 깊이 인식하는 것이 지금 겪고 있는 그 어려움을 대하는 여러분의 태도와 반응에 어떤 실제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을지 한 번쯤 조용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.